최근에 국민의힘에서 새로운 이제 전당대회를 준비하고 또 원내대표 선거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보면 비대위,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장 맡지 않겠다라고 하고 있고, 원내대표로 또 새롭게 이제 부상되는 분들은 친윤이 또 많이 거론되고 있고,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선거를 졌는데 질 때 흔히들 이제 지금 주된 원인으로 여러 가지를 꼽지만 그중에 불통의 윤 대통령 때문에 졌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체적으로도 많이 분석하고 내부적으로도 그에 대해서 그 분석에 대해서 또 찬반 양론이 막 있고 한데, 왜 그러면 윤 대통령 때문에 졌다고 하면서 다시 친윤으로 집행부를 구성하려고 하는 것일까? 과연 사람에게는 연어 같은 그런 회귀 본능이 항상 있는 것일까? 과연 왜 그럴까요? 자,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라 금방 잊어버렸지만 2017년도 탄핵, 그 직후에 그 당시 자유한국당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일어난 뒤로 자유한국당에서 어땠습니까? 계속해서 빨갱이가 어떻다, 거의 종북이 어떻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하면서 강성, 극보수 어떤 이미지를 가진 분들이 지도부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2018년 이후에도 2020년 선거까지 예를 들어서 황교안 대표 등등이 선거 부정이다 이런 것들을 외치면서 어떤 극보수에 가까운 그런 목소리들을 계속 내는 분들이 집행부에 올라옵니다. 왜 그럴까요? 또 요번 선거에서 지구도 다시 친윤이 문제였어, 또 윤 대통령의 어떤 불통, 독선, 정치를 하지 않고 통치를 하는 이런 것들이 문제였어라고 수도 없이 비판을 하지만 결국에는 다시 또 친윤의 집행부, 친윤의 원내대표가 많이 거론되고 있는 것. 그 세력과 세력의 이동에 있어서 큰 세력들이 여전히 그런 비판을 받으면서도 그 세력이 다수가 당선돼 있기 때문에 어떤 관성에 의해서 자기들의 기득권, 그 관성을 유지하려는, 그들이 그동안 누려왔던 기득권, 그들이 핵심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패권, 이런 것들을 관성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본능의 영역, 그 본능의 영역을 버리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반드시 명심할 것은 이런 회귀 본능, 과연 그것의 뒤끝이 좋을까? 그 결과가 또 국민들을 행복하게 만들까? 정치는 결코 회귀 본능으로 다시 원점 복귀하는 연어가 돼서는 안 되겠죠.